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최근에 제가 구독자님 네이버 카페에 이제 회원으로 계시는 거기에 있는 회원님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와가지고 좀 이거 만드는 방법 좀 가르쳐 달라 해가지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 최근에 이야기했던 점프 스타트 요걸로 해가지고 공구 박스에 넣어가지고 인식으로 capacitor 해가지고 시동 점프 스타트 만들고 있는 중인데, 막 각 카페마다 이거 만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릴레이, 여기 릴레이 있죠. 절연한다고 좀 해놨는데 완성은 안 되고 뭐 충전 쪽에 약간의 충전하는 쪽에 궁합이 좀 안 맞아가지고 완성을 못했는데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기 사용하다 보니까 요 오백 에이 릴레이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이거 capacitor 점프 스타트 capacitor 만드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다 이 릴레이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오백 암페어짜리 해가지고 사용하고 계시는데, 이게 오백 암페어 그래가지고 네이버나 알리에 보면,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 이제 만 오천 원에서 뭐 되게 뭐 이만 오천, 삼만 원까지 이렇게 가격이 떠 있고, 알리에서 검색하면 한 요 정도 금액이 지금 팔고 있어요. 뭐 오백 암페어인데 엄청 저렴하죠. 근데 왜 제가 이번 영상을 찍냐면요, 제가 미리 준비해놓은 릴레이입니다. 이 릴레이가 표기상에 육십에서 팔십 암페어하고 돼 있어요. 육십 암페어하고 팔겠죠. 이 릴레이가 이백짜리예요. 엄청 가벼워요. 진짜 말도 안 되게 가벼워요. 이 릴레이가 국산 와이엠 거 오십 암페어짜리입니다. 중량 차이가 이 두 개보다도 이게 더 무거워요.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백이십 암페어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맞네. 백이십 암페어짜리 릴레이. 이 릴레이가 기억이 안 나는데 백 암페어인가 백이십 암페어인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렇고 이 릴레이가 국산 와이엠 거 사백 암페어짜리 릴레이예요. 중량이 요 중에서 정말 가장 무거워요. 이거 두 개 합한 무게보다도 이게 더 무거워요. 사백 암페어짜리. 근데 이, 이 제품이 오백 암페어, 요 릴레이하고 무게가 그지 비슷할 거예요. 왜 이 말씀을 이제 하고 제가 릴레이 종류 많이 빼놨냐면, 정말 괜찮은 릴레이들, 이게 표기 용량만큼 흘리도 크게 문제가 안 돼요. 표기 용량만큼 흘리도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런 제품, 이런 제품, 이런 제품 보면 표기 용량은 말 그대로 순, 순간 전압이에요. 순간 전압. 지속 전압은 얼마 안 돼요. 실제적으로. 제가 왜 이 이야기하냐면, 이 이백이라고 판매하는 이 릴레이 순간은 견딜 줄 모르는데 한 시간 정도 지속적으로 전기 흘리시면 다 녹아버려요. 정말 사용 못할 것 같아요. 위험해요. 이거 육십, 팔십 적혀 있는데 한 육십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에다가 실제적으로 육십 암페어 흘리버리면 한 시간 정도 사용하면 이거 녹, 녹습니다. 근데 와이엠 이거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그거 제가 엄청 잘 쓰고 있는데 이거 오십 암페어 표기된 거 어느 정도 견뎌요. 정말 이 제품하고는 퀄리티가 비교가 안 돼. 그, 상당히 좋아요. 이 제품, 이 제품 한 백 암페어, 이백 암페어 짜리 밖에 안 되는데 이런 제품은 사이즈도 크고 쉽게 흘리보면 견뎌져요. 이 제품 순간은 오백 견디겠죠. 근데 한 사십 암페어, 오십 암페어 흘리면 전에 파워 뱅크 업체들이 이거 비엠에스하고 릴레이 조합을 상당히 많이 사용했어요. 근데 지금 아무도 사용 안 해요. 왜냐하면 이 릴레이가 녹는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도 이거 점프 스타트에 사용합니다. 오백 암페어. 그리고 저 카니발 점프 스타트 해가지고 이거 넣어가지고 스타트 걸면 잘 시동 잘 됩니다. 그리고 어, 짧은 시간 사용하는 데는 상당히 괜찮아요. 성비로. 근데 지속적으로 막 흘려주면 이 릴레이 때문에 녹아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한 육십 암페어만 흘리도 이게 녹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고 사용하시라고. 이 제품은 오백 암페어, 특히 중국산들은 표기 용량이 돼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순간 전압이에요. 실제 용량은 얼마 안 돼요. 각 제품마다 차이가 있는데 이 제품을 한번 안에 보여드릴게요. 막상 보고 나면 아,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꾸준하게 사용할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이번 영상을 찍는 거예요. 거진 이제 사기 수준의 사기 수준. 이게 끝이거든요. 안에 이 오링 같은 거 들어가고, 옛날 제가 이거 한번 뜯어보고 야, 위험하다 했거든요. 지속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순간은 뭐 스타트 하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 사용하겠죠. 저도 이거 살려면 돈 아까워요. 이렇게 한번 분해하고 나면 못 써요. 이게 접점이 쉽게 말하면 이 코일 가지고 코일 가지고 건선하는데 이게 접점이거든. 요 면적만 딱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한다고 한다고. 단 릴레이도 다 비슷해요. 방식은 방식은 비슷한데 요 접점 면적, 면적이 되게 작아요. 여기서 오백 암페어 흘린다 지속적으로 못 견디낸다고요. 요 접점에서 여기 부분 있죠. 요 부딪히는데 여기에서 열이 발생한다. 여기에서 열 발생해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밀어줘야 되는데 정확하게 못 밀어주는 것 같아. 내가 해봐, 해보더라도. 그리고 여기서 전자석 걔가 코일 쪽에 전기 가가지고 이게 작동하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릴레이 솔직히 이거 국내에서 이만 오천 원 주고 사더라도 이 제품보다 저렴합니다. 와이엠 오십짜리 가격이 이게 사백 암페어짜리 사백 암페어. 제가 와이엠 걸 추천하고 괜찮다고 하는 이유가 성능이 정말 좋아요. 근데 우리 이제 캠핑카나 차 같은데 거진 다 릴레이 쓴 것들 제품들 한 번씩 훑어보면 대부분 다 큰 전류 쓰는데 또 이런 제품 쓰시는 분, 그리고 이런 제품 국산 뭐 좀 잘 나오는 게 사십 암페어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 표기 용량만 보고 육십 암페어다 팔십 암페어다 충분히 가능, 사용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해가지고 사용하는 사람 많은데 표기 방법이 차이인 것 같아요. 국산 같은 경우는 이 표기 방법이 실제적으로 지속적으로 견디는 용량을 표기하는 것 같아요. 표기 방법이 요게나 요게나 와이엠 거예요. 둘 다 표기하는 방법이. 근데 중국산 이런 제품들은 이게 이백 암페어 하거든요. 순간 전압을 표기하는 거, 기본은. 그거는 제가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근데 중국산들이 다 여기에 보면 순간 전압을 표기하는 거. 실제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릴레이는 순간이 아니고 지속 전압인데 계속 흘려보면 얼마 사용 못한다는 거. 이 제품은 그래도 백이십 암페어인데 백이십 암페어까지 흘리도 견뎌. 이런 제품은 괜찮아. 근데 사이즈가 이백 암페어하고 비교하더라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저는 이 제품을 실제 백 암페어 흘려가지고 되게 많이 테스트하고 장착해서 사용도 해봤거든요. 그래서 국산 아니면 릴레이 있잖아요. 중국산 제품 같은 경우는 구매하셔가지고 실제 표기 있는 용량 견딘다고 믿지 마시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특히 지금 최근에 많이 쓰시는데 오백 암페어 하더라도 순간적으로 견딜 수 있는 전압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제가 이걸 설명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분해해 본 거예요. 그리고 실제 국산 사백 암페어짜리하고 진짜 비교가 안 돼요. 크기도 중량도 비교가 안 됩니다. 정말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이 릴레이는 열이 발생할 수밖에 없지만 열, 열이 발생하면서 이 하우징이 견딜 수 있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못 견디더라고, 이 제품은. 특히 이 제품은 제가 정말 많이 테스트 해봤거든요. 한 육십 암페어 흘리면 최대치인 것 같아요. 정말 한 육십 암페어 흘리보면 지속적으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분해한 걸 보여줬어요. 이 제품 사용하지 말란 말이 아닙니다. 이 제품 저도 지금 잘 사용하고 있어요. 오백 암페어 순간적으로 사용하는 데만 이 전류값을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어느 정도 믿고 사용하면 된다는 거예요. 저도 이거 넣어가지고 제가 그랜드 카니발 이천구백 씨씨 시동 잘 걸고 있습니다. 그 어젯밤에 또 제가 어 일주일 동안 차를 대놨는데 깜빡하고 블랙박스 안 뺐어요. 그게 방전이 됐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저께 점프 스타트 들고 와 시동 걸고 왔습니다. 걔가 차 충전하고 왔습니다. 이 스펙, 중국 제품은 이 스펙이 최대 순간 전류값이라고 보고 사용하시는 게 맞다는 거예요. 특히 중국산 릴레이들. 제가 테스트해보면 국산 같은 경우는 뭐 이 전류값을 다 사용 안 해봤지만 웬만하면 견뎌요. 이것도 사십 암페어 정도 흘려가지고 삼십 시간 이상 사용해봤으니까 오십 암페어지. 근데 이 제품 요것도 삼십 암페어, 사십 암페어 하니까 한 삼십 분 보고 위험해가지고 제가 이거 썼거든요. 이거 사용하다가. 그러니까 중국산 제품 같은 경우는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이때까지 사용해본 경험으로 순간적으로 사용한 전류값은 믿을만 해요. 근데 국산 제품은 실제적으로 지속 전류값이 표기가 돼가지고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뭐 이런 제품 사용할 때 부품 디아이와이 할 때 정확한 스펙을 알고 그게 실제적으로 테스트해보고 어느 정도 견딜 수 있는지만 알면 거기에 맞게 사용하면 가성비가 괜찮아요. 근데 표기 상품 페이지 표기 용량 백 퍼센트 믿고 사용하면 안전은 상당히 위험하다. 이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어서. 근데 이 제품을 엄청나게 많이 구매하고 사용하는 것 같은데 한번 설명을 꼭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부까지 다 분해해 봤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중국산 제품 사용하실 때 순간 전류 이때만 사용하시라고 릴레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